네, 지방에 계신 분들이 이 레이저 눈밑 지방에 관한 문의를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. 대개 저희는 수술 후에 첫날, 다음날 아침에 꼭 한번 그 상처를 한번 보기 위해서 하루 정도는 병원 근처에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1박을 하시든지 수도권에 계시면서 하루를 한번 보고 다음날 뭐 출혈이 있거나 상처가 있거나 그런 거 확인을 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뭐 일상적인 생활 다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첫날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, 그 다음에 계속 오시는 것은 저희가 이제 보통은 일주 후에 한번 보고 한 달째 한번 보고 하게 되는데, 뭐 그때 꼭 오지 않으셔도 뭐 사진을 찍어 보내신다든지 뭐 저희 간호팀이랑 뭐 전화를 하신다든지 해서 확인해 보시고, 이상이 있으시면 근처에 있는 피부과나 안과 가셔서 뭐 거기도 진료 받으시고 그리고 이상이 있으시면 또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시술 후 다음날 꼭 한번 상태를 체크하고 가셔야 된다는 것, 그걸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